소상공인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직원수와 매출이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. 매출은 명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큰 이슈는 없지만 상시 직원에 따라 조금 얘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 본문에서 설명 한번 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. 소상공인 확인 기준이에요. 명확한 기준들이 있습니다. 소상공인이란 소, 소기업 중 소상공인 기준으로 충족을 해야지만 되는 거죠. 그래서 영리 목적으로 하는 법인기업과 개인기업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, 주된 업종별 상시 근로자가 소상공인 규모 기준에 해당해야지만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영리 기업이어야 되고요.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이요, 매출하고 직원수예요. 그 부분만 확인하면 쉽거든요. 매출액은 평균 매출액들을 상-, 산출을 해야 되는데, 직전 삼 개년 사업연도 총 사업기간이 삼십육 개월인 경우에는 매출액을 삼으로 나누는 경우입니다. 일 년에서 삼 년 미만일 경우에는 십이 개월인 사업연도 총 매출액, 사업기간 십이 개월인 사업연도 수를 나눈 금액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상시 근로자 수가 매우 중요합니다. 매우 중요해요. 그래서 총 기억하실 거는 광업, 제조업, 건설업, 운수, 운수업만 상시 근로자가 열 명 미만입니다. 그 밖의 업종은요, 다섯 명 미만이에요. 제조업 기준으로 직원수가 열 명이다. 그러면 소상공인이 안 되는 거죠. 다음 중요한 게 상시 근로자 산정 방법이에요. 여기서 인원수는 이 부분을 그냥 보시면 되겠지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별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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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별표 칠게요. 뭐를 여기서 이제 많이 이슈가 생기냐면 이런 것들이에요. 어, 여기서 임원하고 그 다음에 기업부설연구소, 연구전담·부서 인원들은 제외입니다. 근데 자금을 신청했는데 인원수가 열한 명이에요. 연구소가 있어. 그러면 인원을 빼줘야 되는데 놓치는 경우도 은근히 발생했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우리는 연구소다, 이건 임원이다 라고 좀 얘기를 하셔갖고 소상공인이 맞다라는 거에 대해서 증빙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중요해요. 저도 과거에 소상공인 진행할 때 몰랐었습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아, 이 부분이 있었구나, 규정집을 보고 따져가지고 네, 했던 거였거든요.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. 단기 근로자 일 개월 동안 소정 근로시간이 육십 시간인 미만인 사람은 단기 근로자로서 근로계약서가 있는 경우는 제외하고 삼 개월 이내 기간 근로자, 대부분은 정규직으로 하기 때문에 삼 번 하고 임원 부분이 중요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매출이에요. 업종 코드가 있거든요. 이렇게 그 코드에 따라 달라지는데 매출액은 백이십억, 여기에 이쪽 코드 관련돼서는 이렇게 줄을 다 쳐놨습니다. 여기는 팔십억, 보시면은 여기 팔십억에서 건설업하고 운수업이 여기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팔십억까지 가능한 거고, 저희가 금융 및 보험업은 정책자금이 잘 안됩니다. 예, 그리고 도소매, 정보통신업은 여기 제이코드는 오십억, 이렇게 구분이 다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이 어떤 코드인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고요. 모르시겠다라면 문의를 주시면 뭐 어떤 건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OR 조건이죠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벗어나도 안 돼요. 제조 기준으로 직원수 열 명이 넘거나 아니면 매출액이 백오십억이에요. 그럴 때는 소상공인이 아니기 때문에 진행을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제조 기준으로 열 명이 넘었어. 그럼 안 되는 거고, 매출액이 만약에 의료 정밀이다. 근데 팔십일억이에요. 그러면은 이건 안 되겠죠. 단 아까 계산하는 공식 있죠. 평균입니다. 평균 칠십이, 칠십오, 아, 팔십오 이렇게 되면은 평균으로 나왔을 때는 팔십억 이하기 때문에 진행 가능하겠죠. 이런 부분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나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은 소상공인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렵지 않죠? 기억하실 거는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매출이죠. 매출액이 업종 코드에 따라서 다르다. 그 다음에 상시 인원이다. 상시 인원은 제조, 광업, 건설, 운수업만 제외하고는 다섯 명 미만이다. 그 아까 네 가지 업종은 열 명 미만이다. 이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상시 인원에서 기업부설연구소라든지 삼 개월 근로자라든지 이런 부분 제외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열 명이 넘었을 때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부분까지 따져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는 소상공인 정책자금에서 부열사유가 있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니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